오늘은 음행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서는 기원전 7세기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선포되어진 매우 엄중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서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예레미야서는 읽으면 읽을수록 그 시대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말씀이 아닐까. 아니, 바로 나를 향한 너무나 엄중한 말씀임을 읽으면 읽을수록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음행을 정말 적나라하게 적나라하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수 있을까 하실 정도로 그 백성들의 음행을 적나라하게 말씀하시는데 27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27절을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주님을 향하여 등을 돌렸대요. 등을 돌렸다. 그러니까 그들의 몸은 주님을 향해서 등을 돌렸으니까 누구를 향하고 있는 거예요? 앞은 우상을 향하고 있는 거죠. 몸은 이미 우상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당시에 바알을 숭배했죠. 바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바알을 숭배했는가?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알은요, 사람의 정욕을 나쁘다고 하지 않아요. 이 사람 안에 있는 정욕을 나쁜 것으로 생각해서 이걸 배제하지 않아요. 오히려 바알은 사람의 정욕을 장려합니다. 그거 좋은 거라고. 정욕 괜찮은 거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바알신을 섬기고 숭배하는 그 세레모니에는 꼭 뭐가 들어가냐면 성적인 행위가 들어갔다는 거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자신들의 성적인 타락을 정당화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괜찮은데 뭐.
그러니까 이 바알 우상 숭배에 대한 유혹을 거부하기가 대단히 어려웠을 것이라는 거예요. 왜? 이건 떳떳하고 잘하는 거니까. 합법이라는 신앙이라는 가면으로 다 이게 포장이 되다 보니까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스스로 타협하면서. 그러니까 유혹을 거부하기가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성적인 타락을 정당화하고 꺼리낌 없이 음행을 저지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하십니다. 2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너는 광야에 익숙한 들 암나귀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남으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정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요? 그것을 찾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정기에 만나리라. 너무 적나라하지 않습니까? 읽기에도 좀 곤란할 정도로. 그런데 이 발정난 야생 암나귀처럼 다른 신을 쫓아가는 모습, 즉 육체의 정욕을 쫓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음행뿐만이 아니라 육적인 음행도 아주 꺼리낌 없이, 서슴없이, 그리고 아주 중독이 될 정도로 깊이 빠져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러면서도, 여기서 말하는 그러면서도는 그 바알신을 섬기고 음행을 저지르면서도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여전히 섬겼다는 점이에요. 그거 웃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등은 돌렸는데 얼굴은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봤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자신들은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의 몸은 바알을 숭배하고 그들의 몸은 온갖 음란함과 음행에 푹 젖었지만 웬일인지 그들은 여전히 때만 되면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웃기지 않습니까? 더 문제는 그러면서 그들은 삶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여전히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제발 이 문제만 해결해달라고 여전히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했다는 거예요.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만 일상의 삶에서는 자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다른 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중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런 걸 일컬어서 흔히 세상 말로 뭐라 그래요? 양다리라고 합니다. 양다리. 여러분, 양다리는 애인 두 명을 한꺼번에 사귀는 걸 양다리라고 하는 건 이건 귀여운 거예요. 이거. 양다리는 바로 이런 걸 가리켜서 양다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양다리 얘기를 들으시니까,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여러분 지금 들으시니까 누가 떠올라야 됩니까? 우리가 떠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그러니까 저 문을 나서면 일상에서의 삶의 모습과 주일날 아니면 새벽 예배 때 교회에 나와서 지내는 나의 모습은 뭐 똑같냐 아니면 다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나의 모습이 반드시 떠올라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양다리의 삶을 하나님이 과연 용납하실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명백하게 아주 아주 명확하게 심판하십니다. 어떻게 됩니까? 망하게 하시죠. 그래서 비참하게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십니다. 왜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교회 나오고 여전히 하나님 섬기고 여전히 기도했는데요. 도와달라고? 근데 왜 망하게 하셨을까요? 근데 왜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양다리는 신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양다리는. 몸은 세상의 정욕, 육체의 정욕을 향해 돌렸으면서 얼굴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그 수많은 얼굴들 가운데 혹시 내 모습은 지금 언뜻 언뜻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 신앙과 그 이중적인 삶의 양다리는 기필코 우리 인생을 멸망으로 이끌 것입니다. 절대로 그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향기로운 삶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자체가 이미 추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양다리, 세상에서의 양다리 애인 몇 명을 두고 사귀는 것은, 한꺼번에 사귀는 것은 능력이나 있다 소리 듣지요. 능력 있으니까 몇 명이나 사귄다 하는 칭찬이나 듣지요. 근데 이 신앙의 양다리는요, 그게 아닙니다. 신앙의 양다리는 내가 어떤 의지나 능력을 가지고 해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의 양다리는 저절로 되고 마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이건 내가 넉넉히 있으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 인간은 죄인이니까. 이 안에는 원죄라는 녀석이 있기 때문에 그냥 넉넉히 있으면 그냥 내가 뭘 안 해도 저절로 양다리가 됩니다. 육체의 정욕에 이끌리고 죄인의 본성에 이끌리도록 넉넉히 있고 자신을 방치하면 신앙과 삶의 양다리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목사도 예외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가? 날마다 경건의 훈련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목회자들이 그냥 입만 열면 제발 기도하시고 말씀 묵상도 하시고 큐티도 하시고 예배 잘 드리시고, 왜 그 수십 년 듣고 수십 년 말하고 수십 년 듣고 평생을 말하고 평생을 들으면서도 왜 계속 그렇게 하는가? 이게 아니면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날마다 나를 쳐서 주님 앞에 말씀에 복종하는 삶의 그 훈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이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 물들어 살지 않으려면 여러분, 우리는 뼈를 깎는 노력을 통해서 정말 이 말씀에 내 삶을 걸어야 하는 거예요. 말씀에. 어떻게든 말씀대로 살려고 하나라도 내가 말씀에 어긋나지 않고 말씀대로 어쨌든 내가 살려고 목숨 걸고 인생을 걸고 삶을 걸고 살아야지. 안 그러면 아차하면 양다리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말씀의 삶을 걸어서 이 양다리 신앙에서 벗어나는 것, 즉 주일과 주일날 죄 짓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주일날은 어쨌든 죄 짓는 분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주일과 다른 월화수목 금토 일상이 정말로 완전 어떻게 저렇게 다를 수 있을까? 주일날에는 천사 같고 주일날에는 베드로 같고 바울 같고 예수님 같았던 사람이 어떻게 월요일에는 저렇게 변할 수 있을까? 표독하고 인색하고 혈기 부리고 잔인하고. 제가 어느 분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그분이 이제 소위 말해 이제 교도소, 이게 생각이 안 나지. 교도소에 다녀오신 분하고 예전에 말씀을 나눠봤는데 거기 보니까 비율이, 복역하는 사람 비율이 한 30%가 그리스도인들이래요. 30%. 그렇게 많대요. 근데 거기에 목사님도 많고 장로님도 많대요. 죄송합니다. 권사님은 없을까요? 잡사들은 없을까요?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다. 왜 그렇게 주일과 다른 요일의 삶이 그렇게 다른가? 만약 내가 그렇다면 주일엔 입만 열면 주일날에는 축복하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서 다른 월화수목금토에는 저주하고 욕하고 무시하고 깐족대고 협박하고, 여러분 그런 삶이 돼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건 단순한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내 삶이 걸려있으니까. 내 영생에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 예레미야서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이제 신앙의 양다리 인생은 이제는 접어버리시고 오직 하나 말씀에 인생을 걸고 부단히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